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한자리에 부르시고 주일 찬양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거룩한 예배자로 세우시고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우리의 예배를 통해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기쁨과 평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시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삶 속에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고 영육을 강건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의 뜻을 구하며 온전히 행하기를 힘쓰지만 죄로 인해 무너지고 육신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스스로를 돌아보지 못하고 남을 비난하며 미움과 시기 질투로 가득한 삶을 살았습니다. 회개의 기도보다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간구의 기도를 하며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고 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알면서도 주의 능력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며 두려움에 빠져 살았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약함을 사랑으로 품으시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구별되어 거룩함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부끄러움 없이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굳센 믿음으로 죄의 유혹을 이겨내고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 살아가기를 결단합니다. 죄에 빠져 어두운 우리의 눈을 밝히시고 크신 능력으로 새롭게 하사 우리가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오직 주를 갈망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내 삶의 이유 되신 주님을 높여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계획하신 하나님 아버지, 중고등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매주 4주 예배를 플랜워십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기획하는 모든 가정 가운데 주님의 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세요. 오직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안에서 진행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제 시험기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학교 생활과 교회 사역을 병행할 때에 지치지 않는 체력을 부어주시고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을 힘써 감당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할 때에 우리에게 큰 기쁨과 감사가 넘치길 원합니다. 우리의 생활이 더욱 바빠질수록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힘쓰게 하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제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명절 동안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즐겁게 먹고 누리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에게 분별함을 부어주셔서 몸과 마음이 거룩함으로 구별되게 하옵소서. 우상 숭배하지 않겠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담대한 용기를 가지고 가족과 친척들에게 주의 복음 전하기를 결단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이 성령님께서 행하시는 역사하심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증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온전히 주의 은혜를 고백하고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간증의 고백을 통해 새로운 도전과 감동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 성장하는 모든 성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을 최고로 만드는 리더 두 번째 시간으로 나의 태도라는 제목 아가서 1장 6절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선포하시는 김필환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부어주세요. 영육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목사님께서 교회 사역을 감당하실 때에 크신 능력으로 함께하사 주님의 지혜로 하나하나 이끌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매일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힘써 기도해 주시는 홍종만 목사님과 손독숙 사모님, 안은미 사모님의 영육 또한 강건케 하여 주세요. 이 시간 말씀 듣는 우리의 눈과 귀가 열려 오직 주님께 집중하기 원합니다. 예배하는 시간을 기쁨과 감사로 여기며 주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깨달음을 얻어 큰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매일을 말씀 가운데 거하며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감찰하시는 주의 얼굴을 바라보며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